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아멘, 아멘. 앞뒤로 한 번 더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1년에 한 몇 번 안 있는 쉼이 있는 예배라고 해서 위에서의 좀 화려함들과 좀 거대함들을 버리고 좀 이제 작게 그리고 좀 쉴 수 있는 시간들을 주면서 드리는 예배 시간, 쉼이 있는 예배 시간입니다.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참 좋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표정을 읽을 수 있어서 좋아요. 저기 위에 올라가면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공간적으로 다닥다닥 붙어 앉게 돼서 아, 이렇게 생긴 분이 제 옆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구나, 이런 거 알 수 있게 됩니다. 서로 다시 한번 보는 척하고 말하는 척하는 게 아니라 양 옆에 앞뒤를 보면서 한 번 더 인사 제대로 나눌게요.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으로 말씀을 나눴었거든요. 에베소서가 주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는 우리가 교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서 부르셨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뭐냐면은 공간의 개념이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모임이 왜 교회가 되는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 거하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연합하여 한 몸 예수 그리스도를 이룬다라는 겁니다. 그게 교회의 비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무엇을 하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을 합니다. 그게 교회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결론, 너희는 교회다. 그리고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 땅 가운데 퍼뜨려 나간다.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서 회복해 나간다. 그것이 바로 에베소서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말씀들을 이제 지난주까지 해서 끝으로 전했었고, 오늘부터는 이제 새롭게 다시 창세기로 돌아갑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4년 전에 가스펠 프로젝트라는 제목으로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복음을 중점으로 본 성경의 관점, 복음을 중점으로 성경을 다시 한번 보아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꿰뚫으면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 전에 좀 설교만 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구약에 대한 설교만 했었던 걸로 아는데, 지금 리더들에게 다시 한번 제안을 해서 가스펠 프로젝트 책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하면서 매주마다 이제 이 다시 한번 구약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을 얘기하는 이유는 광고하는 겁니다. <laughs> 지금 토요일과 주일마다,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토요일과 주일마다 가스펠 프로젝트 책을 가지고 우리 리더들 한 20명, 토요일까지 합치면 약 30명 되는 친구들이 매주마다 이 가스펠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 본문들을 공부하면서 설교까지 듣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은 리더가 아니라도 누구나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엔 4시, 그리고 주일에는 11시에 여기 청다방 5층으로 올라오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구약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젊은이들의 문화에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화를 알아야 그 사람들의 언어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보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영화, 뭐 드라마 이런 것도 있지만 CF 상당히 열심히 봅니다. 왜냐하면 그 CF가 그런 현대인들의 어떤 그런 관심사를 이제 좀 되게 많이 이제 조명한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대단히 싫어하는 좀 짜증내는 CF들이 있어요. 그 대표적으로 아, 이런 건 참 악한 CF다라고 생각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신용카드 CF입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있을 때 한창 대표적인 그 CF 중에 한 가지가 LG카드 CF 있었어요. 아, 이름 얘기하면 안 되나요? 엘땡카드 <laughs> CF가 있었어요. 거기에 나오는 장면 자체가 뭐였냐면 이런 거였어요. 뭐냐면 한 젊은 여자가 이제 백화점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쇼핑을 하는데 가는 데마다 LG카드를 막 긁는 거죠. 그러면 이제 팔에 이쪽에서부터 팔 저쪽까지 쇼핑 그 백이 쫙 가득해요. 근데 노래 막 나와요. 막 신나는 노래 나오면서 막 쇼핑을 막 해가지고 카드를 정말 막 긁어서 쇼핑백이 이쪽 팔에서 저쪽 팔까지 가득해요. 그러면은 막 빙글빙글 돌면서 음악이 나오면서 카드 회사의 카피 문구가 이거였어요. 내게 힘을 주는 나의 LG 카드야 하면서, 그러니까 너의 힘이 되어준다, 마음껏 긁어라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막 그 여자가 빙글빙글 돌면서 행복해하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저희 할머니가 옆에서 촌철살인을 하셨죠. 딱 이 말을 했어요. 뭐냐면 에이그 이년아 그게 다 빚이다. <laughs> 이 신용카드 CF 대부분이 그래요. 왜 아쉬운 소리 하냐? 대부업체 CF도 이제 그런데 제가 대표적으로 생각한 게 대부업체도 그런데 되게 친근하게 그 CF 보면 접근해요. 하면서 친구한테 싫은 소리 하기 싫잖아요. 엄마한테 아쉬운 소리 하고 싶지 않잖아요. 저희가 있어요. 러시앤 탱생 이렇게 저희한테 말하면 언제든지 빌려줘요. 근데 빌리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에게 힘이 되어줄 것처럼 구는 그 CF, 그 신용카드가 아니면 그 사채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줄 것처럼 얘기하지만 전혀 책임져 주지 않죠. 마음껏 그것을 긁은 순간 뭐가 됩니까? 우리는 그 대부업체의 그 신용카드 회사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들은 마치 간도 쓰레기도 다 빼줄 것처럼 네 맘대로 해, 네 멋대로 해, 사고 싶은 거 있어? 긁어. 사고 싶은 거 있어? 참지 마. 네가 하고 싶으면 하고 먹고 싶으면 먹고 놀고 싶으면 놀아. 돈이 없어? 내가 빌려줄 테니까 놀아 라고 해서 잔뜩 놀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돈 갚어 라고 하는 거죠. 너 이제 내 말 들어. 너 더 이자내. 더 많은 걸 토해내. 이러는 게 신용카드 그리고 대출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건 되게 실제적인 건데 우리 청년들 가운데에서 재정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기준이 무엇이냐? 그러한 자기가 갚을 수 없는 능력의 재무는 하지 않는 겁니다. 빚져가지고 뭔가 대단한 물건들을 살 만큼 대단한 가치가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 흔히 말하기를 이렇게 얘기하죠. 뭐냐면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막 내 마음대로 살고 내 멋대로 살고 내 흥에 겨운 대로 살면은 그것이 행복한 것이고 그게 좋은 것이다라고 끊임없이 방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상당히 그럴싸해 보이지만 사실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외국에 보면 되게 이제 좀 되게 독특한 종교들이 많죠. 그 중에서 대놓고 사탄교라고 하는 사탄교 그 종교가 있어요. 그 사탄교 사람들은 실제로 어떻게 하냐면 대놓고 사탄을 숭배하고 사탄의 가르침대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으슥한 밤이 되면은 같이 염소 가면 쓰고 나와가지고 막 동물 피로 막 제사 막 드리고 술과 향락을 즐기고 마약을 즐기고 심지어는 단체로 누구를 해코지하기 위해서 공격하러 가고 막 이런 일들도 벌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돼먹은 정신으로 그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하는가, 이게 궁금해져서 한 목사님이 그 사탄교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려고 사탄경을 구했어요. 되게 어렵게 구했대요. 갖고 사탄경을 딱 구해가지고 그 책을 읽는데 사탄경 1장 1절을 보고 무릎을 탁 쳤어요. 야, 이거 진짜 사탄경이 맞구나. 야, 기가 막히다. 이게 사탄경 1장 1절의 말씀이었구나. 그 사탄경 1장 1절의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그 사탄경 1장 1절 뭐였을까요? 사탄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아닙니다. 그런 말 아니에요. 뭐였냐면 사탄경 1장 1절의 말은 이거였대요. 너의 인생의 주인은 너다. 이게 사탄경 1장 1절의 말씀이었답니다. 요즘 그 사이비 단월드와 하이브의 이 연관 사태로 난리죠. 그 단월드가 도대체 뭔가 해서 잠깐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 단월드에 보면은 그 단월드도 이제 자기들이 소중히 여기는 경전이 있거든요. 그 단월드의 경전이 이름이 환단고기입니다. 환단고기. 그 환단고기라는 그 책에 1장 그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 앞부분의 내용, 그 내용의 핵심이 이러합니다. 이제 그 교주가 이제 해설한 내용들을 딱 봤는데 그 내용의 정리를 하자면 그 한자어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간단하게 풀어서 그 내용 1장의 첫 구절들을 정리를 하자면 그 환단고기의 첫 구절도 이겁니다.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나는 환신이다. 너도 환신이다. 우리 모두 환신이다. 우리가 우주 광명 신 그 자체다. 이게 단월드의 그 환단고기 책의 첫 구절입니다. 희한하죠? 되게 닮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가 신이 되고 싶어요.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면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잘 사는 것이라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내 인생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렇게 마음 내키는 대로 살고 기분 내키는 대로 살면은 누구의 뜻대로 흘러가냐면 희한하게 사단의 뜻대로 흘러갑니다.
신기하게도 100이면 100, 결국 마지막에는 사단이 기뻐하는 자리로 갑니다. 내 인생 주인은 나야, 내 맘대로 살겠어 이렇게 하는데 막상 그렇게 살고 나서 뒤돌아보면 너무 행복했어, 아름다웠어가 아니라 후회가 남는 인생이 됩니다. 행복해하는 게 아니라 불행해합니다. 참 신기한 현상입니다. 유튜버 중에서 유명한 유튜버가 있어요. 라이언 트라한이라는 유튜버가 있더라고요. 미국 유튜버인데 1,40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나이는 25살밖에 되지 않은 젊은 백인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가 최근에 예수를 믿게 되고 그런 간증 비슷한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느냐라고 했더니 그 얘기를 하는데 자기의 여자친구가 예수를 믿는데요. 그런데 얘가 얘기하는 걸 보면 좀 너무 답답하게 사는 것 같아서 자기가 좀 이걸 건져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좀 듣고 했는데 상당히 비아냥거렸대요. 야, 그게 뭐냐? 네 인생의 주인이 왜 하나님이어야 되냐? 내 멋대로 사는 게 얼마나 좋으냐? 이런 비아냥거리면서 인생을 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유튜버 하면서 더욱더 성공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였고 자기 옆에는 지금 좋은 여자친구도 있고 자기 인생에 너무나 부족함이 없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되게 비싼 밥을 먹으면서 그런 좋은 호텔에서 유람선을 타면서 그 불꽃놀이 막 축포가 터지는 것들을 보면서 샴페인을 들고 있는데 자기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는 게 아니라 공허하더래요. 너무 마음이 무미건조하고 너무나 허무한 생각이 드는 가운데에서 내가 과연 지금 기쁜가? 이 생각이 끊임없이 몰려들더래요. 기뻐해야 되는 모든 조건을 다 갖췄다라고 생각하는데 마음이 너무 허해서 괴롭더래요. 그때 들었던 생각은 그렇다면은 이제 나의 인생 가운데 무엇이 있는가? 그 여자친구가 얘기하는 기독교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그러면 좀 생각을 해보자. 비아냥거리던 마음들을 접어두고 진지하게 기도하고 과연 이 여자친구가 얘기했던 하나님이 과연 진리일까를 연구하기 시작했더래요. 그런데 정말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비어있는 마음이 확실하게 채워지는 것을 느끼면서 3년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너무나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구주이십니다. 나의 기쁨의 근원이 당신이십니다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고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긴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시다. 나는 그를 믿는다라는 고백을 하는 인터뷰를 보게 되었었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1장 1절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1장 1절 외우고 있죠? 외우고 있으신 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이 부분은 다 외우고 있더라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오늘 말씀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랍니다. 세상은 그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계획 가운데 아름답게 창조하셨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 말은 그저 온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이 정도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그냥 온 세상의 주인 정도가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 성경책에 있는 분은 자기의 성경으로 직접 찾아봅시다. 이사야서 43장 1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없으시면은 앞에 있는 화면 글씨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자기 성경을 직접 찾아보시면 좋겠고. 자, 이사야서 43장 1절 말씀 같이 통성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창조했어. 내가 너를 지었어. 내가 너를 지명했어. 내가 너를 불렀어. 너는 내 거다. 내가 너의 주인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당연한 듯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주인은 나다. 네가 네 인생의 주인인 줄 알았지? 아니다. 내가 너를 만들었고 내가 이 세상을 만들었고 내가 너를 불렀고 내가 너를 지명했다. 너를 포기할 수 없다. 너는 내 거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아, 내 인생 내 거 했으면 좋겠는데 왜 하나님이 가지시려는 거지? 뭐 하나님 주인이시라니까 뭐 거기에 개길 수는 없지만 이거 좀 억울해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인됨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것이 복인가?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찾아볼까요? 앞에 있나요? 자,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갖고 있는 계획, 우리를 향해 갖고 있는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희망입니다. 생명입니다. 우리의 기쁨입니다. 자, 요한복음 10장 10절도 한 구절 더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의도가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야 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이유, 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를 붙드신다라는 겁니다. 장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말을 할지라도 그 사람들의 말을 신뢰할 수 없는 건 결국 그들의 의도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본인들의 이득입니다. 그 사람들의 의도 가운데에는 본인들의 의도가 있습니다. 카드사가 아무리 혜택을 많이 주겠다라고 하더라도 그 뒤에 뭐가 있습니까? 그 나머지 더 얼마나 더 뽑아낼까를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대부업체들이 편하게 쓰세요라면서 설설 기는 것 같지만 그 뒤에 뭐가 도사리고 있습니까? 나중에 네가 이걸 쓰는 순간 더 많이 뽑아내야겠어, 이런 의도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좀 강력해 보입니다. 좀 폭력적으로 보입니다. 내가 너의 주인이야, 이거 포기할 수 없어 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의도 자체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의도 자체는 무엇의 목적이 있냐면 우리의 잘됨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더욱더 풍성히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붙잡으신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축구의 역사 혹시 아세요? 우리나라의 축구의 역사가 이렇습니다. 1905년 3월에 우리나라 최초로 대한체육구락부라는 곳이 탄생했어요. 그리고 그 해에 6월 10일에 황성 기독청년훈련원에서 최초로, 대한민국 최초로 공식 축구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최초의 축구 경기입니다. 어디 가서 아는 척 하세요. 1905년 6월 10일 황성 기독청년훈련원이 최초의 축구 경기를 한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냐면 축구를 상투에다가 막 수건 이제 질끈 동여 매고 한복 차림에 짚신 운동화를 신고 경기를 치렀었어요. 근데 이 경기를 보고 이때 관람했던 사람들이 와, 놀라운 새로운 놀이다 하면서 축구 붐이 전국 각지에 일어났습니다. 황성 기독 거기 청년 훈련원에서 했던 축구 경기 봤어? 엄청 재밌어 보여. 사람들이 막 공 놓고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소리 지르고 골 넣고 진짜 재밌어. 와, 진짜 전국 각지에서 축구 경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축구 경기의 룰에 대해서 아무도 잘 모르는 거예요. 뭔가 공놀이 하는 거다라고 해서 그래 축구하자. 뭐 축구 어떻게 하는 건데 공을 발로 차면 된대. 그럼 발로만 차면 되냐? 몰라, 누구는 공을 잡는데 그럼 누가 공을 잡냐? 몰라, 나이 많은 사람이 잡는 걸로 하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축구 경기가 당시에 어떻게 됐냐면 동네에서 이제 입김 좀 있는 그런 좀 어르신이 아유 왜 20명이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공 하나 갖고 난리여. 공 하나 더 하자 하면은 공을 두 개 가지고 축구를 하는 거예요. 또 옆 동네에서는 왜 쟤만 손으로 잡는겨? 우리 다 같이 손으로 잡고 놀자 하면은 공을 손으로 잡고 축구를 하는 거예요.
뭐 어디 나가는 거 아니면 골을 넣는 거, 공을 몇 개 갖고 할지 이게 동네마다 기준이 다 다르고 거기에 모여있는 어르신이 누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룰이 달라져요. 그리고 심지어 언제 경기가 끝나면 이렇게 어르신들이 축구하다가 아유 힘들어 이제 그만이요 하면 축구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어땠을까요? 맨날 싸움이 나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 저기서는 공 두 개로 해도 된다는데 왜 여긴 하나로 하는겨? 하면 막 아니요 우리 동네에서는 하나로만이었어. 아니요 우리 동네에서는 두 개로 했어. 아니요 축구 경기는 어르신 힘들면 그만하는겨 하면서 맨날 싸움이 나는 거예요. 이때 경기가 재밌었을까요? 제대로 돌아가진 않았어요. 언제서야 축구 경기가 제대로 진행이 되게 됐냐면 이 대한체육구락부에서 축구 경기에 대한 정확한 룰을 전파하기 시작하면서 축구 경기는 공 하나로 하는 겁니다. 11명과 11명이 대결하는 거예요. 골키퍼가 이 선을 넘어가서 공을 손으로 잡으면 핸드볼이라고 반칙이에요. 정확한 룰을 알려주고 심판이 있었을 때부터 경기가 제대로 돌아가고 축구다운 축구가 진행이 됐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한낱 스포츠도 심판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제대로 아는 사람의 지도를 받아야 그것이 제한이 아니라 그것이 온전한 경기를 즐길 수 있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야 우리의 제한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진정한 우리의 인생을 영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 하나님의 주인됨은 우리의 제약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온전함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 1장 1절을 읽을 때마다 많은 청년들 갈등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또 창조냐 진화냐 막 이런 거에 대한 싸움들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 우선 이 창세기는 창조의 과정을 설명하지만 과학책은 아닙니다. 이 창세기가 얘기하고자 하는 가장 핵심은 뭐냐면 우리들의 근원과 시작, 온 세상의 주인이 누구이시냐, 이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혹자들은 이것을 읽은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뭔가 좀 딴지를 건 다음에 진화를 얘기하면서 이 창세기를 부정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좀 넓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심지어 생물이 진화의 과정을 거쳤다 하더라도 그것은 창조에 전혀 위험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창조의 영역과 창조의 프로세스 안에 그 진화의 과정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는 신학적 관점이 있거든요.
동시적으로 모든 생물이 생겼다 하더라도 전혀 우리의 믿음엔 지장이 없고 그것이 진화의 과정을 밟아 나가고 있다라고 해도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과 근원과 과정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이것이 결코 우리의 신앙과 위배되거나 부딪히는 부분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그저 창조의 신비의 과정에 대해서 모를 뿐, 과정이 어땠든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온 세상이 지금 이 모습으로 있다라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제 그냥 창조의 과정들, 창조의 시작들 이런 것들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것은 이거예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주위를 한번 좀 살짝 돌아보세요. 지금 이 공간을 한번 봅시다. 주변을 돌아보세요. 뭐가 있습니까? 시계도 있고 의자도 있고 TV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볼펜도 있고 온갖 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아주 우연히, 아주 우연히 우연에 우연을 겹쳐서 아주 우연히 생긴 그 무엇이 있나요? 여기 있는 의자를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 성찬기에 누가 이 도자기를 빚었는지 모르지만 이 도자기가 있습니다. 이 공간 가운데 아주 작은 것 단 하나라도 누군가가 만들지 않았는데 이러한 형태와 모습을 유지해서 있게 된 것 없습니다. 진짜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어서 이 자리에 우리가 쓸 수 있게끔 했습니다. 이 작은 것들도 하찮은 것들도 다 누군가가 만들었습니다. 단 하나 예외 없이 다 누군가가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모를 뿐 만들었다는 사실 자체를 부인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돌아보십시오. 꽃과 나무와 별과 바다, 다니는 생물, 그리고 우리의 모습들, 누구는 탈모가 되고 누구는 안 되고, 그 모든 세상들을 바라보며 이것들을 우연이다, 우연이다, 우연에 우연에 우연히 우연히 겹쳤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저는 그분들한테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당신은 참 대단한 믿음을 갖고 계십니다. 엄청난 믿음이죠. 어느 정도의 우연이 겹쳐야 이 정도까지 올 수 있는가? 그것을 한번 계산을 해보십시오. 아주 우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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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연에 우연을 겹쳐서 그 우연이 겹쳐서 내가 됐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신앙입니다. 과학이 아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100번 양보해서 그 모든 우연이 겹쳐서 이 세상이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분들, 이것을 질문하고 싶어요. 뭐냐면, 그럼 도대체 우리의 영혼은 어떠한 우연을 겹쳐야 창조될 수 있습니까?
본인이 난 영혼이 없는 그냥 몸이다, 죽으면 그냥 끝이다, 사라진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면, 세상에 영혼 같은 건 없다, 그것을 부인하고 싶다면, 그래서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돌아간 게 아니라 사라졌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더 이상 그분한테는 뭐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 존중합니다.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내가 영혼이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영혼은 어떤 우연을 겹쳐서 생기는 겁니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세상을 짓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 아들이 처음 태어났을 때 그 탯줄을 끊고 아들을 붙들고 엉엉 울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감사하고 신기한 거예요. 상상하지 못했던 그 놀라운 생명이 내 품 안에 안겨서 움직이는 것을 보고 전 본능적으로 느꼈어요. 하나님이 주셨다. 그 아이는 우연히 온 게 아닙니다. 우리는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 그저 재수없어서 한국에 태어나서 헬조선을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연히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있어서 생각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 나를 심으신 계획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게 무엇일까? 많은 청년들 인생의 비전, 목표 이런 것들을 잃고 힘들어합니다. 나는 왜 사는 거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것에 대단히 혼란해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을 계속 까뒤집고 까뒤집고 까뒤집으면 뭐가 나오느냐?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우연히 태어나서 우연히 죽을 뿐이다라고 믿고 있는 그 가운데에서는 의미를 더 씌우는 것처럼 보일 뿐 의미가 있을 수가 사실은 없죠. 그러니까 순간순간 드는 감정, 쾌락이 전부이게 됩니다. 그러나 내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으로 시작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시작점을 다시 잡아야죠. 제가 여기 지금 핸드폰을 갖고 있지만 핸드폰이 있을 때 핸드폰이 스스로 자기의 인생의 목적과 비전을 설정하지 않죠. 뭐죠? 만든 사람이 그 의도, 목적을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비전 누가 알 수 있느냐? 누가 알고 있느냐? 우리를 이 땅에 지으시고 보내신 하나님만이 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전은 하나님으로부터 찾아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나에게 계획을 갖고 계시구나. 세 번째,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의 비전과 삶의 목적을 찾아야겠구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나의, 당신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나가는 우리 승리공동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